양 차장님이 웬일이세요?
내가 시간 맞춰서 잘 왔지? 그 지난번에 내려준 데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.
강 사장님은요?
어, 다른 기사 데리고 유 회장님 별장 갔어. 이건 내 차야. 나도 차 있어. 어? <laughs>
무슨 일로...
아, 저 회사에서 하긴 힘든 이야기를 좀 하려고. 어, 가면서 얘기하지 뭐.
무슨 얘기신데요?
박양이 나한테 마음 많이 쏘줬는데 내가 많이 상처 준 것 같아서 밤새 괴롭더라고. 그래서 나하고 강 사장 얘기 조금 해주려고. 그러면 나에 대한 섭섭함이 좀 누그러질 것 같아서. 어, 타 추운데 가면서 얘기하자. 그냥 앞에 타지 뭐. 얘기하기 편하게. 어? <laughs> 자, 타. 얼른 타. 어, 박현목 씨, 이 동네에 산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여기서 만나게 될 줄 몰랐습니다.
출근하는 길입니다.
나중에 전화할 테니까 한번 만납시다. 아, 저 혹시 모르나? 그 지난번에 데려다 줄 때 만났었던 여자분 있잖아. 저, 그분이랑 좀 그런 사이 같던데. <laughs> 거기까진 모르나?
네.
어, 얼른 타. 출근 시간 늦겠다. 어? 빨리 타.
여기서 이렇게 보는구만. 치.
하시려던 말씀.
어, 어. <laughs> 그 다른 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보니까 박양이 그렇게 분별력이 없는 사람 같지도 않아서 아, 그래서 하는 말인데 내가 사랑했었던 사람 강 사장이야.
아, 네.
만약에 내가 이 말을 박양한테 한 걸 알게 되면 강 사장이 날 죽이려고 들겠지만 박양만 알아도.
그럼요.
아, 저 혹여라도 유민수한테 얘기하면 안 돼.
네.
뭐 사실 눈 가리고 아웅이라고 유민수도 벌써 짐작은 하고 있는 것 같지만.
사랑하셨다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사이까지.
<laughs> 아니, 거기까진 말 못하지. 강 사장 입장도 있는데.
네.
그냥 내가 혼자 좋아한 거라고 알아두면 비슷해. 나는 원래 하나를 생각하면 둘은 모르는 사람이야. 둘까지 생각하게 되면은 이 머리가 폭발해버릴 것 같거든. 그래서 머리가 복잡해지면 모든 결론을 내리는 기준은 언제나 강 사장이야. 그래도 내가 일관성 하나는 있는 놈이지?
이해할 수 있어요.
그런 일관성이 없어지면은 그건 아마 내가 아닐 거야.
여기까지 오면서 투쟁이 아닌 순간은 단 한순간도 없었어. 그래서 난 그렇게 사는 방법밖에는 몰라. 아마 난 내게 주어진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, 내 목숨이 붙어있는 날까지 그렇게 살다가 갈 것 같아. 그렇게 사는 방법밖에는 모르니까.
세상에 변하지 않는 건 없지 않나요?
난 못 변해. 변하면 그건 내가 아닐 거야.
어휴, 어우 더워. 어우.
아, 저 히터 줄이셔도 되는데 저 괜찮아요.
아니야. 어, 저, <laughs> 나 이거 입었어. <laughs>
네.
강 사장도 알고 보면은 불쌍한 데가 있는 사람이야.
그런가요?
들었는지 모르지만 부모 얼굴도 모르고 고아원에서 자랐어.
알고 있습니다. 말씀하시더라고요.
시설에서 자랐다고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. 워낙 타고난 성격이 순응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. 어떻게든 그런 처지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쳐대다가 많이 다쳤지. 세상 한 구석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견디기 힘든 것도 많이 견뎠던 사람이야, 어린 나이에. 그래서 난 그 사람을 세상의 중심으로 보내주기 위해서 별짓 다 했다. 이 손으로. 그러니까 너무 미워하지 말아요. 그 사람도. 그렇게 하는 게 착한 박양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해질 수 있을 테니까.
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저, <laughs> 나 이 가디건 오랫동안 간직하고 잘 입을게.
별로 필요하지도 않은 걸 사드려서 오히려 불편만 끼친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.
아니야, 그렇지 않아. 나 이거 좋아. <laughs> 이제 이거만 입으면은 박양 생각나겠다. <laughs>
오래 두고 입으시려면 처음엔 세탁기에 돌리시면 안 되는데.
아, 이거 히터 때문에 그래? 내 히터 꺼줄까?
아니에요.
아니, 누구 닮아서 이렇게 눈물이 많아. <laughs> 자, 이제 그만 가자고.